네, 고1, 2019년 고1 3월 모의고사 16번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두 점 A하고 B가 있대요. 자, 그리고 1차함수. 자, 그 그래프와 X축과 만나는 점을 C, 뭐 여기 C라고 했죠. X절편이니까 구해볼까? Y에 0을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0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자, A라는 점이 지금 2,6이라고 했고, B라는 점은 8,0이라고 했죠. 그죠? 자, 이렇게 됐대요. 자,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지금 구하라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이제 뭐 높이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요렇게 높이가 될 텐데, 요 만나는 교점 D의 Y좌표가 높이가 되겠네. 자, 그러면 이제 직선 AB를 우리가 구해서 이 녀석의 Y의 교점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직선 AB를 구합시다. 기울기부터요. 기울기가 어떻게 됩니까? X의 증가량이 8 빼기 2가 되고 Y 증가량이 0 빼기 6이니까 마이너스 1 나온다. 그죠? 자, 그러고 요점 지난다라고 해볼까요? 그럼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x 플러스 8 이겁니다. 요거를 이제 얘랑 연립해서 풀면 되겠다. 그죠? 그래서 2분의 1의 x 플러스 2분의 1. 자, 조금 올립니다. 는 마이너스 x 플러스 8 이렇게 됐고, 마이너스 x 넘어가니까 2분의 3x가 되고요. 자, 어떻게 되죠? 8, 2분의 16에서 2분의 17 됩니까? 아, 2, 8, 2, 16 맞죠? 17. 자, 이렇게 되네요. 자, 따라서 15죠? 15입니다. 잘못 계산했네요. 15가 됩니다. 자, 그래서 2 날려버리고 x는 5가 나온다. 그죠? 자, x가 5면 여기 5를 집어넣으면 y좌표가 뭐가 나올까? 여기 5를 집어넣어봐요. y좌표가 3이 나옵니까? 예, 3이 나오네요. 자, 그럼 요 높이가 3이고 밑변 길이가 얼마야 지금? 9잖아요. 그죠? 9. 그래서 넓이 물어봤으니까 2분의 1 9 곱하기 3. 그래서 2분의 27 이렇게 되겠네요. 정답 5번입니다.